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차이나타운하고 클라키 쪽에 있는 호텔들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동안 제가 이 근처에서 직접 투숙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친구들이나 지인분들이 싱가포르에 여행 왔을 때 제가 찾아가 봤던 호텔의 위치나 로비의 분위기, 그리고 주변 여건이나 교통편까지 다 고려해서 제가 네다섯 군데 호텔들을 추천드려 볼게요. 우선 클라키랑 차이나타운은 지하철이 한 정거장, 그리고 버스로는 한 두세 정거장 되는 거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가끔씩 클라키에서 차이나타운까지 걸어도 가는 그런 가까운 거리인데요. 클라키랑 차이나타운을 한 동네로 보고 우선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한국 분들은 약간 중국스러운 중국풍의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차이나타운 주변을 선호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 클라키 쪽을 선호하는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행을 계획하실 때 중국스러운 분위기가 본인 취향에는 그렇게 맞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이나타운보다는 클라키 쪽을 선택하시는 게 더 나은 결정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직접 가보지 못해서 룸 컨디션 같은 경우나 view가 어떻다라고는 말씀은 정확하게는 못 드리겠지만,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제가 느끼기는 철저히 자본주의 사회예요. 내가 돈을 낸 만큼 식당도 그렇고 맛이나 서비스, 인테리어에서 다른 점을 확실히 느낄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처럼 비싸고 돈 아깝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그냥 내가 낸 비용에 대한 그 적정 수준의 모든 거를 제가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소개드리는 호텔들도 그 숙박비에 비례해서 룸 컨디션이나 서비스도 비례해서 올라가서 값은 낮고 되게 좋은 호텔을 찾기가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보다 조금 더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금액대는 제가 자주 이용하는 호텔스닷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한국에서 여행사를 통하거나 프로모션 가격을 이용하시면 훨씬 저렴한 가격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선 가장 먼저 제가 추천드리는 호텔은 450불에서 500불 사이에 보통은 나오는 곳 같은데, 클라키랑 차이나타운 중간에 위치한 파크로얄 피커링이라는 곳이에요. 2013년에 오픈을 해서 꽤 깨끗하고 새로운 호텔이고요. 여행을 하시다가도 이 호텔 주변을 지나가면 워낙 독특한 외관 때문에 저 건물이 뭐지 하고 한 번 더 눈길이 가는 그런 랜드마크 같은 곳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로비도 상당히 넓고 싱가포르에서 유일하게 시위가 허용되는 스피커스 코너라는 그곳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여기에 투숙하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은 그냥 지나치거나 못 보는 이런 독특한 곳도 한 번쯤은 더 나와서 보실 수가 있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클라키나 차이나타운 지하철역이 모두 다 떨어져 있어서 대략 한 10분 내외 정도로 항상 걸어서 지하철역을 이동해야 된다는 거고요. 버스를 이용할 경우에는 조금 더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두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호텔들은 300불 내외의 호텔들인데요. 대부분 이제 클라키에 위치해 있는 호텔들이에요.
마리나 베이 주변만큼 한국 분들이 많이 방문을 하고 선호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호텔들 정보가 인터넷이나 여행 책자에서도 쉽게 찾으실 수가 있을 건데요. 예전부터 가장 스테디하게 한국 분들이 오시는 곳은 스위스호텔 머천트 코트예요. 여기도 대략 280불에서 300불대 나오는 것 같고요. 바로 클라키 뒤에 있고 주변에 점보 레스토랑이 아주 가까워서 이쪽이 워낙 유명한 곳이고요. 그리고 이 스위스호텔 머천트 코트에서 바로 맞은편에 파크 레지스라는 호텔이 있어요. 찾길을 하나 두고 양쪽에 마주보고 있는데 거의 위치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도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호텔은 노보텔 클라키인데요. 예전에는 이곳에 머무는 분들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동안 두세 분 정도가 여기에 출장을 와서 머물렀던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생각할 때는 여기가 새로 지하철역이 뚫리면서 상당히 위치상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조금 전 말씀드렸던 스위스 호텔이나 파크 레지스랑 싱가포르 강을 두고 맞은편에 있는 호텔이에요. 클라키의 그 음식점하고 술집들이 있는 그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이제 다운타운 라인 포트 캐닝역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하기가 훨씬 편해졌어요. 그리고 관광지 중 한 곳으로 이제 포함이 되는 포트 캐닝이라는 옛 이제 요새가 공원처럼 이제 주변에 있고요. 클라키에 이제 나와서 술을 먹거나 이제 음식을 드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위치라서 이곳도 가격대는 300불대에 나오는 호텔 같아요. 그리고 클라키 주변으로 호텔들을 이제 검색을 하시다 보면 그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나 홀리데이 인 같은 호텔들도 검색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지하철이 조금은 불편해서 한국 분들이 많이 투숙하시지는 않는 것 같고요. 출장을 오시는 분들이나 단체 관광을 오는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 여행자 분들이 이곳에 종종 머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지하철을 이용하실 계획이 있다면 클라키에 있는 인터컨티넨탈이나 홀리데이 인 같은 경우는 교통편에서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셔서 예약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차이나타운 쪽에 있는 호텔들을 얘기해보면 제가 많은 곳을 이쪽은 사실 가보지는 못했어요. 제 주변에서도 이쪽에 투숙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프라마시티라는 호텔 같은 경우는 200불대에 나와서 여기에 이제 머물렀던 친구들이 한두 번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변 여건들이 호커센터 같은 조금은 저렴한 음식점들도 있고 예전 조금 오래된 쇼핑몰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 쾌적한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중국스러운 분위기가 잘 맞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장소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가격대가 다른 호텔보다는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숙박비에서 조금 더 절약을 해야겠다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호텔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정말 차이나타운 안쪽에 있는 호텔들은 저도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검색을 한 정도밖에 알지는 못하지만 100에서 150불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호텔들 컨디션이나 위치들이 이제 가족여행을 오시는 30, 40대 분들 아니면 부모님과 함께 오시는 분들한테 적합하기보다는 배낭여행을 하거나 아니면 정말 싱글들 친구 한두 명이서 저렴한 위치에 있는 호텔들을 고르고 싶다 했을 때 조금 더 맞는 호텔들 같아 보였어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국 분들이 선호하는 호텔들 컨디션이나 클라키 쪽의 음식점이나 술집들을 생각해보면 차이나타운보다는 클라키 쪽에 있는 호텔들이 한국 분들 취향에는 더 맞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차이나타운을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본인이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거나 그게 이제 취향에 맞으시면 문제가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이나타운 바로 옆이 이제 탄종파가라고 한국 음식점들이 거의 뭐 코리아 타운처럼 이렇게 구성된 동네가 있어요. 그래서 탄종파가 쪽에도 이제 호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있는 호텔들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클라키랑 차이나타운 근처의 호텔들을 추천드려봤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